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10만 넥슨 캐시를 드리겠습니다. 구독이 안 됐다면 참여가 안 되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700원 기본요금 대낙톡도 많이 이용해주세요. 먼저 5위는 MOC 반다이크다. 리버풀 스쿼드에서 무조건 써야 하는 반다이크인데 최근 1년간 모먼트 24 TOTS 등 여러 고급열 시즌들이 나오며 리버풀에서도 모먼트 러쉬, 제라드 등이 많이 쓰이고 있는 현재 급여가 부족할 때는 MOC 반다이크 금카를 추천한다. 금카 풀 케미 시 적당한 스피드와 반다이크답게 높은 수비력을 보여주며 가격도 2,000원밖에 안 하는데 과거에는 돈이 많아도 못 구하는 카드였으나 현재는 거래가 활발히 잘 되는 가성비 급성비인 카드다. 4위는 UP 고레츠카다. 가성비를 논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고레츠카는 가장 많이 쓰이는 수미 4등에 들 정도로 인기가 많은데 그 중에서도 추천하는 UP 고레츠카는 출시된 지 3년이 됐지만 금카 풀 케미 시 지금 써도 문제없는 육각형 스탯에다가 개사기인 뮌헨 현역 케미까지 받으면 더 높은 슈팅력을 보여준다. 금카를 쓰게 되면 특성을 하나 추가할 수 있게 되면서 신상 고레츠카한테도 없는 예리한 감아차기를 넣는 걸 추천한다. 3위는 MC 크로스다. 레알과 뮌헨, 독일 등 여러 팀에서 많이 쓰이는 크로스는 현재 가장 많이 쓰이는 수미 2등에 위치한 선수인데 상위 시즌 중 가장 급성비가 좋은 카드는 단연 23챔스지만 1000억대 가성비까지 생긴 카드는 MC 크로스를 추천한다. 금카 풀 케미 시 가장 무난한 스탯과 특성에 페마와 예감까지 있어서 금카 특성으로 승부욕까지 추가로 달아줄 수 있다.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가속력이 느리다는 것이지만 최근 업데이트된 현역 레알 팀 컬러를 받으면 가속 플러스 3이 되는 크로스다. 2위는 EBS 마테우스다. 뮌헨, 인테르, 독일 등 여러 대장팀에서 인기가 많으며 현재 가장 많이 쓰이는 수미 1등인 마테우스는 대부분 양발 시즌이 많이 쓰이지만 짝발 시즌 중 가성비인 카드도 많은데 대표적으로 EBS 마테우스 금카는 풀 케미 시 지금 써도 충분히 현역인 성능을 보여주면서 가격은 1000억도 안 하는데 특성에 페마까지 달려있어서 여기에 추가로 예감까지 달아줄 수 있다. 만약 EBS 마테우스로 만족이 안 된다면 급여 1을 추가해 그보다 상위 시즌인 캠 마테우스 금카를 추천한다. 대망 1위는 BOE 리디거다. 첼시와 레알, 독일에서 필수인 리디거는 현재 가장 많이 쓰이는 센터백 1등, 4등 혼자 독차지인데 모먼트로 인해 급여가 부족할 때 급여 줄이기용으로는 대부분 20챔스 리디거를 많이들 떠오르겠지만 사실 그 뒤에 나온 BOE 리디거도 상당히 괜찮은 선택지다. 급여가 1 높고 성능도 딸려서 쓸 필요가 없어 보이지만 가격이 20챔스보다 4-5배 저렴한 게 큰 장점인데 리뷰를 보면 20챔스와 성능으로 큰 차이가 나지 않아서 BOE로 가격을 아낀 후 다른 곳에 투자하는 걸 추천한다. 이 외에도 떠오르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. 아 맞다, eungbabhae 구독과 좋아요도.